근데 자기네들한테 사천 원 적다는 얘기도 하게 하면서 맨날 연봉 올려달라고 얘기하고 그러는데.
내려, 내려가는데 또 그 위에서 내려오는 게 막혔어.
어, 흔들렸어.
없었던 뭐 저희 그 소금물 같은 있잖아요. 그 부분에 출렁다리 막 있고.
음,
우리가 장어 먹은 거. 아, 어? <laughs> 어, 어, 저기야.
저건가? 어, 아름들, 아름들이.
이름이 뭐지? 어, 아름드리 민물장.
음, 음.
다시 저기 한 바퀴 돌아볼까요? 이렇게 다 이렇게 보이게. 어, 뭐야. <laughs>
그런데.
카페를 가보려고요. 어, 흑임자 라떼? 나 흑임자 라떼 먹어봐야겠다.
딱 보니까 이게 미스터 같더네.
누가 봐도 흑임자야.
흑임자 라떼. 컵, 아니, 빨리.
세게.
음, 맞아.
자기야. 어, 저녁 되니까 불 켜졌어요. 우와.
루이보스티 차예요. 이게 임산부한테 좋다 그래가지고 어제 쿠팡으로 한번 구매해봤어요. 그리고 저는 임신인가 봐요. <laughs> 보이시나요? <laughs> 점점 진해지고 있죠. 진짜 이번에는 임테기 절대 안 하고 생리 예정일 되면 해보려고 했는데 결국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저번보다 더 빨리 배란 육 일차에 해버렸습니다. 배란 육 일차, 칠 일차 <laughs> 단호박 먹었고요. 그리고 팔 일차에 초매직을 보았어요. 그리고 초매직을 보고 구 일차부터는 이렇게 째려보지 않아도 두 줄이 보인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줄이 나와서 되게 기분이 좋은데, 아, 진짜 처음에 하유를 해가지고 그때만큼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좋은 것보다 정말 잘 착상이 될지 걱정이 더 앞서고요. 매일매일 그냥 임테기를 어쩔 수 없는 임테기 노예에 빠져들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번에 임테기 노예의 흔적. <laughs> 그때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점점 진해지다가 이렇게 정체기가 온 것처럼 안 진해지다가 제가 이 이후로는 안 붙였는데 옅어졌거든요. 그때 이걸 버리려고 그랬는데 그냥 안 버리고 놔뒀는데 그냥 비교해 보기도 괜찮은 것 같고, 음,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요번 십이 일차, 저번 십이 일차 때랑 비교를 해보면 음, 지금 게 더 진한 것 같아요. 이것마저도 기분이 좋아. <laughs> 이번에는 역전을 하면 산부인과에 갈 거고, 역전을 혹시 안 하더라도 산부인과에 가야 되니까 뭐 안 하게 되면 말일날에 가볼 예정이에요. 이번엔 진짜 역전하는 임테기를 한번 확인하고 진짜 착상이 잘 돼서 진짜 예쁜 우리 아기 천사를 만나고 싶네요. <laughs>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음, 화이팅!